자, 이것은 국내산 천일염입니다. 어, 천일염 이력 확인 보이고요. 자, 이것은 하이도 소금이에요. 소금 입자가 굵고 좋아요. 그 소금은 봄소금이 좋아요. 장마지기 전 소금 그 참고하시고, 이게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거든요. 이십 킬로그램인데 그 간수가 빠지니까 이십 킬로그램 약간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 점 이해. 그리고 잡젓입니다. 뭐 밴댕이랑 뭐 황석어 이것저것 뭐 북새우 섞여 있고요. 그 저기 소금은 국내산 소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어요. 육 개월 정도 숙성시켜 갖고 바로 잡수셔도 됩니다. 맛 보십시오. 그리고 그 보관은 그 그늘에 놔두시면 됩니다. 자, 요것은 고등어입니다. 한 상자에 열 마리짜리 특대 고등어예요. 지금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이십 마리씩 넣어 갖고 제가 직접 저희가 냉동을 넣은 겁니다. 십팔 점 구 킬로그램 나와요. 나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약간씩 차이 있어요. 이렇게 생겼고요. 마리당 사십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. 크기 차이 약간씩 있고요. 어, 조림이나 소금 뿌려고 구워서 드십시오. 그 구워서 드릴 때는 약간 물 한번 뿌려갖고 구우는 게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호일에 싸갖고 드시면 더 맛있어요. 거북손입니다. 만재도에서 조업해 갖고 삶아갖고 냉동했어요. 그 받으시면은 뜨거운 물에 삼 분 정도 뭐 데워 드시거나 전자레인지에 데펴갖고 드시면 돼요. 그 다른 생선하고 합포장으로 판매하니까 일 킬로그램에 만 팔천 원이고요. 그 거북손만 주문하시면은 택배비 칠천 원 추가돼요. 덕대입니다. 유월 십사일 날 손질해 갖고 냉동했어요. 요것은 좀 부위별로 썰어 드시는 게 좋고, 가운데는 찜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덕대 이렇게 중국으로 수출하니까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. 그리고 다른 생선하고 그 합포장을 하잖아요. 그러면 사천 원 빼세요. 가격이 솔직히 말해서 싼 그 생선이 아니에요. 갯가재입니다. 이게 전라도 말로는 쏙대기라고 그래요. 살아있는 갯가재를 사월 이십육일 날 냉동했습니다. 암놈하고 순놈 다 섞여 있고요. 삶아서 드시고 또 녹여갖고 이렇게 무침으로도 드시는데, 드시고 장담그도 드시는데, 이 냉동된 상태라서 이왕이면 그 이렇게 물에 이렇게 찜으로 드시는 게 더 낫습니다. 요것은 풀치를 말렸습니다. 손질해 갖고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조림으로 드시는데 소금간 안 하고 말린 거예요. 씨알 큰 거 아니고 작습니다. 그리고 막 배아지 막 옆에 너덜너덜 한 것도 있고 함께 이해 부탁드릴게요. 서른 마리에 택배 포함해갖고 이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니까 몇 마리씩 조림 반찬하시고 나머지는 소분해갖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음, 조금씩 빼서 드세요.
황석어입니다. 대구박 띄어불고 소금간 약하게 갖고 말렸거든요. 받으시면은 그 간장 좀 넣어갖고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어요. 병어입니다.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그 받으시면은 약한 불에 구워서 드시거나 찜으로 드시면 돼요. 그 병어만 주문하시면 택배비 칠천 원 추가됩니다. 요것은 한 상자에 삼십 마리짜리라서 가격이 비싼 거예요. 그래서 이왕이면은 다른 생선하고 합포장으로 주문하시는 게 더 좋, 좋, 좋습니다. 가자미입니다. 소금 뿌려갖고 말렸습니다. 요것은 저기 생물일 때 무게를 제가 까먹어 버렸습니다. 적어놔야 되는데, 그래갖고 제 기준으로 해서 큰 거 이십 마리 판매하는 거고, 요 짝가는 것은 삼십 마리로 판매할게요. 어, 크기 차이 좀 있습니다. 약한 불에 굽거나 아니면 호일에 감싸갖고 드시면 돼요. 구우면 구시면 됩니다. 멸치액젓입니다. 삼 년 넘게 숙성한 거고요. 어, 유통기한은 항상 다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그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조금씩 덜어갖고 반찬을 드시면 돼요. 갈치젓갈 쌈장입니다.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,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.